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면 천국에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구 장 이 절은 분명히 날 때부터 이 소경은 모든 사람이 몰랐어요. 이 죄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이 사람은 날 때부터 소경이 되었는데요, 누구의 죄 때문에 이렇게 소경이 되었는가라고 물었어요. 부모입니까? 아니면 어떻게 해서 이 사람은 이 날 때부터 죄로 인하여 소경이 되었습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결국 삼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바로 그 사람의 죄도 아니고 부모의 죄도 아닌 본질성이라는 거예요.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했다. 결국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말하는 것처럼 주여 주여 한 이 세계는 날 때부터의 옛사람과 제 몸의 세계를 우리에게 본질성으로 알려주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는 이 세계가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이 소경을 통하여 나타냈다는 거예요. 뭘 나타냈습니까? 결국 날 때부터의 이 소경이 옛사람임을 알고 그 십자가의 도를 듣고 실로암 못에 가서 죽고 부활해서 눈을 떴다는 얘기예요. 구원받은 세계죠. 그래서 요한복음 구 장 삼십구 절에 내려가서야 이 얘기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을 이제 뭐한다? 보게 한다는 거예요. 구원은 결국은 보지 못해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아무것도 몰랐던 옛사람을 가지고 있고 그 옛사람 때문에 우리가 죄인임을 알고 그 옛사람이라는 죄를 십자가에다가 실로암에 가서 씻었던 것처럼 반드시 지금 이 시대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라는 믿음이 행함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는데 보지 못하는 자들은 이제 뭐하고 결국 누가 구원을 받습니까? 진짜 소경이 구원받는 거예요. 소경이 아닌 자는 이제 소경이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입니까? 진짜 소경인 자가 주님이 하는 말씀을 듣고 아, 이 소경이라는 것이 옛사람이었구나, 이거를 진짜 소경은 알아듣고 눈을 뜬 소경들은 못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이 비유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는 눈을 뜬 소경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가서 복음을 전하면 눈 뜬 소경이니까 우리 목사님은 이렇게 전하지 않았는데 우리는 그렇게 믿지 않았는데 이런 말이 먼저 나오고 왜 예수와 그리스도를 나누느냐는 말이 나오고 이상한 말씀을 전한다는 이런 말이 그냥 먼저 입에서 나오는 거예요. 결국 이 사람들은 뭡니까? 눈 뜬 이제 소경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날 때부터 소경은 뭘 주고 우리에게 얘기했습니까? 옛사람과 죄의 몸이라는 본질성을 우리가 깨닫는 자들은 이제 구원을 받을 것이고, 만약에 보는 자들은 이제는 소경이 될 것이다. 다시 말하면 심판받는다는 거예요. 왜? 복음이 나왔으니까 그렇겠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보지 못하는 자들은 이제 이 말씀을 알아들은 자고, 보는 자는 말씀을 못 알아들으니까 이제 뭐가 될 차례예요? 그 자가 소경이 될 차례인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눈을 뜨고 양눈을 다 가지고 살아가다가 어떤 사고를 만나서 눈을 잃어가지고 소경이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 끔찍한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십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나? 바리새인 중, 자, 눈을 뜬 이제 소경되는 자들은 이야기를 못 알아들어요. 바리새인 중에 지금 이 사람은 소경이 아니었죠. 눈 뜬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말을 못 알아들으니까 이제는 소경이 눈을 뜨니까 이 말을 못 알아들은 누가 소경이 돼요? 바리새인들이에요. 맞아요. 결국 오늘날 바리새인들이 누굽니까? 결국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교회 크게 하고 많은 사람 모으고 십자가도를 방해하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가 이 말을 딱 묻는 거예요. 이제 지가 소경되는 거예요. 가로되 우리가 소경인가? 예. 자, 이제 우리가 소경인가? 그리고 사십일 절에서 알려줬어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소경되었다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너희들이 소경이 되어 날 때부터 소경이 되었으면 네가 죄가 없으려니와, 지금 네가 보는 자에서 소경이 되니까 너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참 이게 얼마나 큰 진리냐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잘나고 이 복음이 있기 전에 세상에서 진짜 풍족하고 이 복음이 나한테 깨달음이 오기 전에 모든 것이 잘 된 것은 불행이에요. 사실은 축복이 아니죠. 차라리 날 때부터 소경으로 살던 이 소경이 예수님 만나니까 이제 소경이 눈을 뜨게 되고, 이 소경이 눈을 뜬 복음이 나오면 이제 눈을 뜬 자가 뭐가 될 차례인데요. 소경이 되는 불행한 시간이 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지 않는다. 이 말은 이제 감추었던 복음이 나와서 소경이 되었던 자는 이제 눈을 떠서 구원받아요. 복음으로. 다시 말하면 십자가도를 알아듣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복음이 나와서 소경이 아닌 그 사람들은 결국 이 말씀을 못 알아들어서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돼가지고 아버지의 뜻을 행하지 못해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오 절에 모세의 자리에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오 절에 가서 보니까 배나 더 지옥의 자식이 되게 하는 자가 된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의 뜻이 무엇이길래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느냐 봤을 때 누가복음 십 장 우리가 이십 절에 잠깐 가서 보면 이제 예수님이 귀신 들린 자들을 그냥 그 쫓아주고 제자들이 기뻐하니까 이제 칠십 인의 제자들에게 기름을 부어가지고 보냈어요. 너희들도 가서, 예? 귀신 쫓고 복음 전하고 오라고요. 그래가 이 제자들이 가가지고 막 그냥 주님으로부터 능력을 받고 가서 귀신을 내어 쫓아니까 막 귀신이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분명히 기사와 이적을 통하여서 귀신 나가는 게 현상의 기쁨을 준 게 아니라 모든 질병의 근원은 옛사람이었잖아요. 그런데 제자들은 그것을 모르고 나가서 그냥 막 귀신을 쫓고 다시 이제 돌아왔어요. 그때 주님이 하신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귀신들이 너희에게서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라는 거예요. 결국 나갔던 귀신과 앉은뱅이야 이 모든 세계는 너들 안에 있는 뭔데요? 옛사람이었던 거예요. 사망의 몸이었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직도 제자들은 그 능력을 가지고 갔지만은 결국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영적 생명을 알았어요. 육에 머물렀어요. 육에 머물렀죠. 현상을 보고 즐거워했던 거예요. 야, 귀신들이 우리에게도 굴복을 당한다? 막 기뻐해가지고 돌아왔던 거예요. 그때 우리 주님이 딱 한 말씀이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해라 했다니까요. 결국 그렇다면 이십일 절에 가보니까 이때 예수께서 이제 영으로 기뻐하여 가라사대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다고 했어요. 무슨 말입니까요? 천국의 너희의 이름들이 뭐가 된 걸 보고 기뻐하라 그랬어요. 기록된 걸 보고 기뻐하지 너희들이 나가서 귀신이 나가고 병자가 낫는 거 보고 기뻐하는 그 세계는 아니라는 걸 알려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내용은 누가 아느냐? 너희들이 쫓아냈던 예, 그 귀신과 앉은뱅이들도 어떤 세계인 줄 아느냐? 바로 네 안에 있는 옛사람과 죄의 몸, 사망의 몸, 그 몸을 십자가에서 내가 해결하고 난 다음 그 세계에서 네 이름이 영과 정말 물로 거듭난 네 이름이 구원받은 생명책에 들어가 있는 거, 그 뜻을 깨닫고 기뻐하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 그 뜻이 뭐냐 봤을 때 영으로 이걸 기뻐해서 아버지의 것을 통해서 아버지의 이름을 지혜롭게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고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결국 뭡니까요? 아무것도 모르고 천진난만한, 예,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이 십자가도 어린아이라는 것은 반드시 먼저 여러분과 우리가 오병이어에도 어린아이들이 잔디에 앉았잖아요. 잔디는 어디서 크는 거예요? 땅에서 크는 거예요. 그죠? 아무것도 모르요. 이 땅에서 크는 잔디가 뭔지도 모르는 어린아이 같은, 예, 깨끗한 그와 같은 사람들에게는 소경이 뭐다는 걸 알려주고 너희들이 귀신이 나간 것이 육체 네 안에 있는 옛사람이라는 건 그자들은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아이가 안 되면 못 알아듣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겸손한 이 어린아이 같은 사람들에게 나타내는데 이렇게 된 것이 이게 아버지의 뜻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자라야 천국에 들어간다고 했던 이 세계가, 그러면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버지께서, 자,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그 다음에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하면 먼저 소경이 되고 앉은뱅이가 되고 옛사람이 된 이 세계는 사람이 가르쳐 줄 수가 없는 죄라는 거예요. 이 죄를 사람이 죄인으로 여기려고 하면 이것은 반드시 성령이 도와주셔야 되고 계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이거는 곧 인류가 가지고 있는 모든 죄의 문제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옛사람이라는 것이 내가 죄라는 걸 깨달았다면 여러분이 안 것이 아니라 여러분은 진짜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이 절이 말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안 게 아니라 성령이 여러분에게 도와줘서 계시로 안 거예요. 옛사람이 죄인이구나, 이게 믿어졌다면 이거는 사람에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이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뭐다. 그래서 결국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낸다는 이 날 때부터의 소경 또 앉은뱅이 눈먼 이 모든 세계는 현상의 질병이 아니라 영으로 바라는 거예요. 영으로 보니까 내 안에 소경이 있고 내 안에 앉은뱅이가 있는 거예요. 내가 영적 소경이었고 영적 앉은뱅이라는 거예요. 뭡니까요? 옛사람이라는 얘기예요. 예. 그 옛사람이 너희들이 죄라고 여기는 것은 너희 스스로가 이건 죄로 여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결국 이 죄는 하나님 앞에 죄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리스도의 영을 가진 자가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해줄 때 그 음성을 듣고 성령이 여러분에게 계시로 알려줄 때만이 아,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의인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 세계를 해결한 옛사람과 죄의 몸을 십자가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나니 라는 이 죄 문제가 해결돼야만이 아버지의 뜻이 그 사람에게 나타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십 장 이십삼 절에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종종 이르시되 너희는 모든 것을 보는 눈, 이게 복이 있다고 한 거예요.
눈으로 본다는 거죠. 무슨 눈으로 본 거예요? 영적 눈으로 본 거예요. 그래 영적 눈을 가지고 소경을 보니까 이게 저 사람의 죄예요, 내 안에 있는 옛사람이에요? 내 안에 옛사람이 있는 거예요. 예, 영의 눈을 가지고 앉은뱅이를 보니까 저 앉은뱅이의 현상이에요, 내 안에 있는 사망의 몸이에요. 이걸 여러분과 우리가 볼 수 있는 자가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왜? 이 죄가 오늘 누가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말하는 것처럼 이 죄를 해결하지 못하고 예수 잘 믿고 주여 주여 하고 그렇게 간 사람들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아버지의 뜻을 거기다 드러냈거든요. 계시로 알고 그 계시의 빛을 통하여 내가 영의 눈으로 죄의 몸을 보니까 바로 앉은뱅이였다는 것을 깨달은 이 사람들이 바로 아버지의 뜻을 안 자고, 이걸 깨닫지 못한 자들은 주여 주여 하고 큰 교회하고 크게 했다가 영의 눈을 가진 영적 세계를 이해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십이 절에 알려주는 것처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렇게 돼 있어요. 많은 사람이 참 이 복음을 못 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칠 장 십오 절에 미리 얘기했어요. 많은 사람이 복음을 못 들을 것이다. 왜? 거짓 선지자들 때문에 못 들어요. 그래서 저 거짓 선지자들은 일 번으로 갔다가 여러분요, 복음을 안 받고 지옥에 가는 그 지옥을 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루시퍼와 용이 가는 지옥에 집어 들어가는 게 이 거짓 선지자들이에요. 제일 싫어해요, 하나님이. 왜? 저 거짓 선지자들이 주여 주여 하면 되는 걸로 가르쳐 가지고 진짜 영으로 사망의 몸을 보지 못하는 엘리에셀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 저 사람들은 그냥 일 번으로 그냥 살아있는 채로 계시록 십구 장 십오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저 사람들은 살아있는 채로 정말 사람이 들어가지 않는 지옥에 갈 거라는 것을 분명히 성경은 얘기해요. 그 입에 이앙금이 나와서 만국을 치고 철장으로 다스리고 전능하신 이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를 발랐는데 이십 절에 가보니까 거기에 받는 자들이 거짓 선지자들이에요. 짐승이 잡혔다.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던 누가 잡혔다? 이 사람들이에요. 예. 가인들이 교회에 들어오면 자기는 아벨이 돼 있어가지고 이제 아벨로 예배가 되도록 양과 기름으로 나가도록 알려줘야 되는데 가인들이 들어오는데 다 그냥 그 안에 교회는 다 가인들밖에 없어요. 아벨이 된 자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가인이 돼가지고 예수 믿어가지고 다시 교회에 들어와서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하다 돌아가신 게 저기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이에요. 성경에서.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우리 가운데 얘기하는 이 지점은 거짓 선지자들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절대로 이십이 절에서 말했던 것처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그날이 왔을 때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제가 전하는 이 복음을 듣는 것이 아니라 거짓 선지자들이 전했던 주여 주여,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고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속았다는 거예요. 예. 소경이 뭔지, 앉은뱅이가 뭔지, 예. 이 자체가 네 안에 있는 옛사람이고 사망의 몸이었는데 그걸 아벨 같은 이삭 같은 그리스도의 영을 가진 자가 영으로 얘기해서 그걸 해결하도록 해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많은 사람들을 그냥 주의 권능 안에 두게 되고 잘 먹고 잘 사는 일에 두게 되고 이 땅에 축복받고 그리고 천국 가는 탐심과 탐욕에 두게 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삼 절에 알려주잖아요. 딱 하나의 이유다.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예, 틀림없는 말씀이에요. 어떤 사람들이에요? 주여 주여 하고 귀신과 능력을 행한 자들에게 들은 소리라니까요. 행위의 문제입니까요? 본질의 문제입니까요? 본질의 죄의 문제였어요. 예. 그래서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 곁에서 떠나가라. 저 불법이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에 가니까 뭐예요? 죄예요. 그 죄가 바로 기사와 이적을 통하여 앉은뱅이, 소경, 눈먼 자들 다 보여준 그 세계인데, 그 죄인데, 그 죄가 바로 옛사람이고 죄의 몸이고 사망의 몸이라는 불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가서 알려줬잖아요. 율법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를 깨달았는데 바로 육체다. 육체는 뭐다? 옛사람이다. 옛사람은 뭐다? 죄의 몸이다. 죄의 몸은 뭐다? 사망의 몸이다. 이것이 이제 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뜻을 행하러 온 우리 주님이 히브리서 십 장을 통하여서 육 절에 이제는 전제, 번제, 속죄제를 기뻐하지도 않는다. 자, 이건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거예요. 옛사람을 가지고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칠 절에 보니까 이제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려움아래 세계 나를 가리켜 그와 같이 내가 이제 뭘 행하러 왔다. 하나님의 뜻, 아버지의 뜻, 주여 주여 하는 그 문제 해결하러 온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다. 결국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게 뭐냐는 거예요, 지금요. 그래서 팔 절에 보니까 이제 율법으로 드리는 전제, 속죄제 이 예물은 원치도 아니하시고 이제 구 절에 가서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뜻을 행했는데 그게 뭡니까요? 첫 것을 폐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첫 것을 폐하는 게 뭡니까요? 결국 내가 죄를 발견해서 그 죄를 가지고 로마서 육 장 사 절이 돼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뭐 해야 돼요? 이 장사 지내는 것이 첫 것을 폐하는 거예요. 이 첫 것을 폐하지 못하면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어요. 이제는요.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육 절이 말하는 것처럼 이 첫 것을 폐하는 무슨 사람?
옛사람이란 첫 것을 십자가에 못 박는 믿음이 행함이 안 되면 어느 누구도 주님 앞에 설 수가 없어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가 되는 거예요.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했노라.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이 첫 것을 폐하는 이 믿음이 행함이 안 되면 우리는 죄인이고 불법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거 첫 것을 폐하는 하나님의 뜻, 아버지의 뜻, 이것을 행하지 않으면 우리는 다 주님 앞에 주여 저가 왔어요, 주여 큰 교회 하고 왔어요, 주여 능력 행하고 왔어요, 많은 사람 예수 믿게 하고 왔어요 했는데, 주님은 첫 것을 폐했나 안 폐했나 이거 하나만 본다니까요. 첫 것을 안 폐했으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이제는 영원한 불지옥으로 들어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가 십 장 구 절에 이 첫 것을 폐하고 난 다음에 이제 여러분과 우리 가운데 몇 번째 것을 세워요? 둘째 것을 세운 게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에 뭐가 우리 가운데 말세에 오는 거예요? 영이 오는 거예요. 두 번째 것을 세우는 거는 영이 오는 거예요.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부어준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 영이 예수라고 하면 안 된다니까 여러분요. 예. 이 영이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보니까 분명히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 영의 이름이 뭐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요. 예. 그래서 둘째 것을 세울 때는 우리에게 뭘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를 뭘로 넣어주는 거예요? 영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영으로 넣어주는데 어떻게 증거가 있습니까? 말씀이 있잖아요, 여러분. 예, 말씀 있잖아요. 이 말씀이 영이고 이 말씀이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어떤 말씀이에요? 그리스도가 붙은 말씀, 그리스도가 붙은 영, 이게 하나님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말세 때 여러분과 우리가 이 복음을 듣고 이제 히브리서 십 장 구 절이 얘기하는 것처럼 정말 주의 주여 하는 자에서 벗어나게 된 거예요. 그걸 벗어나서 저를 만나서 복음을 들어보니 아, 앉은뱅이, 소경, 눈먼 자들 전부 다가 이게 내 안에 있는 뭘 가르쳤다? 옛사람을 가르친 거예요. 그게 마태복음 십일 장 그 오 절에서 알려주잖아요. 진짜 그 옛사람과 제 몸이 전부 다 내가 깨달아지고 십자가 도를 알게 되면 옛사람이라는 문둥병을 알고 옛사람이라는 앉은뱅이를 알고 사망의 몸이라는 이런 모든 소경을 알게 되면 나는 뭘 만나요? 복음을 만난다는 겁니다. 굿뉴스를 만난다는 거예요. 그 굿뉴스가 바로 모든 사람이 듣고 옛사람으로부터 벗어나야 될 그리스도예요. 그것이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 알려주잖아요.
모든 민족 모든 사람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뜻, 아버지의 뜻이 드러나는 것은 좋은 소식이다. 이 좋은 소식은 십일 절에 가서 나타났는데, 제일 먼저 복음을 저 같은 사람, 그리스도 영을 가진 사람부터 들어가지고 옛사람을 깨닫고 제 몸을 깨달아서 그 사망의 몸을 십자가로 가져가서 두 번째 것을 세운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누가 났다? 구주 그리스도가 이제 나신 거예요. 이 복음이 바로 마지막 여러분 우리가 듣고 깨달아야 될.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은 다른 것을 몰랐던 게 아니라 딱 한 가지를 몰랐던 거예요. 예. 바로 앉은뱅이와 이 소경의 세계가, 문둥병의 세계가 네 안에 있는 무슨 사람? 옛사람이라는 죄의 본질성을 모르고 열심히 예수 믿고 갔는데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게 없어요. 첫 것을 폐한 게 없어요. 그래서 이십이 절에 도무지 많은 사람이 주님 앞에 섰지만 주의 이름으로 모였지만 이십삼 절에 보니까 도무지 내가 너를 알지 못하노니 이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 곁에서 떠나가라는, 결국은 불과 유황인, 아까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에 우리에게 기록했던 것처럼 그런 거짓말을 여러분에게 알려줬던 짐승이 잡히고 여러분에게 거짓 선지자, 여러분이 목회자들, 이 복음을 전하지 않고 엉뚱한 것만 전했던 그 목회자들과 함께 잡혀버려요. 그래서 잡혀서 어디 갈까요? 짐승의 표를 받고 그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적을 미혹하던 자들과 같이 전부 다 어디로요? 불과 유황불. 이것이 계시록 이십 장 십사 절에 무슨 사람의 두 번째 사망이에요? 옛사람의 몇 번째 사망? 두 번째 사망. 사망의 몸의 몇 번째 사망? 육체의 몇 번째 사망? 바로 이 비밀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해결한 자는 이제 아버지의 뜻을 안 자고, 이것을 알아듣지 못하는 자는 아버지의 뜻을 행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그 마지막은 사망입니다. 그래서 이 뜻을, 아버지의 뜻을 여러분과 우리는 잘 알고 만방에 이 복음을 알리는 여러분과 우리 모두가 되어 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이 세계를 첫 것을 폐 둘째 것을 세웠던 것처럼 첫 것이 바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힘이고, 둘째 것은 말세 때 영으로 부어주는데 그 영의 이름을 정확하게 성경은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하는 것처럼 이 아버지의 뜻대로 믿음이 행해진 자들 통하여 구원이 되는 이 복음을 우리 가운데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땅끝까지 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들을 통하여 복음 그리스도가 전해지게 하옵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